감사합니다. 장기렌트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 오늘은 2021년부터 개인사업자 대상으로 새롭게 적용되는 비용처리 또는 제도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2021년 이전에는 사실 개인사업자는 업무용 차량 관련해서 임직원 전용 자동차 보험의 가입에 대한 의무 규정이나 실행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부터는 개인사업자 중 성실신고 사업자 그리고 전문직 사업자분들은 차량이 2대 이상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면 임직원 전용보험 특약에 가입을 하셔서 100% 비용 처리를 받으셔야겠죠. 두 갈씩으로 정리를 좀 해볼게요. 개인사업자가 장기렌트 또는 일반의 차량 구매 시에 2대 이상을 이용 중이시라면 임직원 운전자 한정 특약이라는 제도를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는 모든 내용들은 아래의 세 가지 유형의 고객님들과는 사실 관계가 없습니다. 도움이 확 되진 않으실 거고요. 추후에 필요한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일반의 전문직이 아닌 개인용으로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영상과 관계가 없습니다. 두 번째, 개인 사업자를 운영하시는 분들 중 장기 렌트를 한 대만 이용하시는 분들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법인 사업자 역시도 임직원 전용 보험을 반드시 가입하셔야만 손비 처리가 되는 부분이 있어서 관계는 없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2대 이상의 업무용 차량을 운영하시면서 개인 사업자이신 분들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추후에 개인 사업자를 오픈하시거나 또는 기존 한 대만 이용하셨던 개인 사업자 분들이 추가 계약을 하실 예정이라면 해당 영상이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이라 판단이 됩니다. 업무용 승용차, 즉 장기렌트 이용 차량의 비용 처리 기준이나 일반의 구매 차량의 감가상각 금액은 2020년 1월 1일 이후로 1,000만원에서 1,500만원까지 완화되어서 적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공통된 기준으로는 연간 비용 처리는 2020년 1월부터 진행되는 모든 장기렌트 차량들은 연간 800만원의 세금 계산서와 기타 비용을 다 포함을 해서 연간 1,500만원 미만까지는 운행일지를 작성하지 않더라도 쉽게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설명을 드리면 한 대당 처리받을 수 있는 세금 계산서 합계 금액과 기타의 정비 비용이나 하이패스, 주유비 등을 다 포함해서 1,500만원 미만은 한 대당 차량을 개별적으로 쉽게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1,000만원에서 1,500만원으로 상향되었다. 그 이유를 좀 살펴보면 아무래도 기존의 방식이 불편하다라는 인식이 좀 높아진 것을 반영해서 완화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기렌트로 신규 계약을 진행하시는 개인사업자 고객님이나 기존의 고객님들은 저희가 문자도 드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안내를 다 해드렸고요. 이메일이나 팩스로도 쉽게 처리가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2021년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으로 인해 개인사업자의 업무용 차량 비용처리 기준과 금액, 그리고 임직원 운전자 한정 특약에 대해서 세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1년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 관련 Q&A로 구성을 해보았고요. 육하 원칙을 기준으로 궁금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의 중요 정책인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개인사업자가 운영하는 업무용 차량의 사적 사용을 방지한다라고 되어 있죠. 아무래도 업무용 승용차의 개인적인 사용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기존엔 없었다라는 전제가 포함되어 있고요. 업무용 승용차를 개인적으로 사용하면 비용으로 인정하는 것을 제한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보자면 어떤 분이 개인사업자로 업무용 차량을 한 대 이용 중인데 추가로 가족이나 지인이 이용하기 위해서 차량을 공동명의를 통해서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장기 렌트로 차량을 추가해서 비용 처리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이런 내용을 방지하기 위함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대는 괜찮지만 추가로 진행할 경우에는 임직원 운전자 한정 특약을 넣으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 장기 렌트 또는 구매를 통해서 업무용 차량 두 대를 이용 중인 개인사업자 고객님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임직원만 운전을 하고 임직원 운전자 한정 특약 신청을 하셨으면 이상 없이 두 대 다 100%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차량의 경우 가족이 만약에 운전을 할 경우에는 사고 발생 시에 자동차 보험 내용이 모두 다 처리가 되지 않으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 예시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업무용 차량으로 두 대를 이용 중이신데 한 대는 업무용으로 사용할 것이고 나머지 한 대는 개인사업자 임직원이 아닌 가족이 사용한다라는 가정인데요. 임직원만 운전한다라는 조건이 성립하는 한 대만 100% 비용 처리가 되고 임직원이 아닌 가족이 계속 운행을 하신다고 하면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가입이 되지 않았기에 당연히 비용 처리는 50%만 가능하게 됩니다. 사실 이 정도만 설명을 드렸으면 거의 다 이해가 되실 것이라 생각이 되지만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에서 가장 중요한 임직원 한정 특약은 모두에게 대상이 될까라는 질문인데요. 초도에 말씀드렸듯 업무용 승용차가 두 대 이상인 개인사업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직전연도 기준으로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와 전문직 사업자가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직전 연도 기준으로 성실신고 대상자의 확인은 어떻게 할까요? 제일 쉬운 것은 세무대리인에게 직접 물어보시면 되고요. 국세청 홈페이지나 국세상담센터로 전화하셔서 확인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문직 사업자의 경우 열거된 업종에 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고소득의 전문직군의 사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 찝어볼게요. 바로 업무용 승용차 기준에 대한 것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비영업용 소형 승용 자동차라고 표현하는 것이 이해하기는 더 쉬운데요. 일단 업무용 승용차 기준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반떼나 소나타, K5 그랜저, 산타페, 소렌토, 팰리세이드 등의 그 개별 소비세를 과세하는 일반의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차량을 구매할 때 개별 소비세로 인해 차량 가격이 변화하는 차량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자면 차량을 구매나 렌트로 진행을 했을 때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 즉 부가세 공제를 받지 못하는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기량 1000cc 초과의 일반의 승용차와 SUV가 업무용 승용차 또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 자동차로 분류가 됩니다. 그렇다면 업무용 승용차 기준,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의 기준이 되지 않는 순수 영업용 차량으로 분류되는 차량들을 보면 개별 소비세에 영향을 받지 않죠. 잘 아시다시피 배기량 1000cc 이하의 경차, 즉 모닝, 스파크, 레이가 있을 것이고 9인승 이상의 승합 차량들, 즉 카니발이나 스타렉스 등이 있겠죠. 이런 차량들은 부가세 매입세액 공제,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라서 자동으로 영업용 차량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들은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대상으로 적용되지가 않고 차량의 대수로 카운트가 되질 않습니다. 다른 예를 좀 들어볼게요. 보유하고 있는 두 대의 업무용 차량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승용차로 구매한 것이 한 대가 있고 장기 렌트로 한 대를 더 이용하고 있다면 당연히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대상입니다. 또한 보유하고 있는 두 대의 업무용 승용차가 있는데 장기 렌트로 모두 다 두 대를 이용하고 있다고 하면 동일하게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대상입니다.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차량이 대상이 아니죠. 한 대를 제외한 나머지 차량이 만약 경차나 9인승 이상의 승합차라면 이 차량들을 제외하고 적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내용을 뒷받침해서 예시를 좀 만들어 보았는데요. 만약 한 대의 경차 레이를 구매하였고 한 대는 그랜저 장기 렌트를 추가로 이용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럴 경우에는 영업용 차량으로 분류된 레이는 업무용 승용차의 카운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사업자 고객님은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두 번째 예시를 볼게요. 한 대는 그랜저 구매를 했고 추가로 다른 한 대는 G80으로 장기렌트를 이용 중이라는 가정인데요. 그렇다면 두 대 다 업무용으로 이용 중이고 이럴 경우 업무용 승용차 두 대를 사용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대상이 되게 되는 것이죠. 두 대 다 신청할 필요는 없으시고 당연히 추가되는 한 대의 차량만 임직원 운전자 한정특약 대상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죠. 추가적으로 이번에는 개인사업자 고객님이 장기렌트로 K5, 그랜저, 팰리세이드 3대를 운용하셨다고 가정을 해본다면 한 대는 자동으로 100% 비용 처리가 가능하니까 3대 중 2대만 신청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는 고객님들은 렌터카는 2대나 3대를 이용하게 되더라도 당연히 업무용으로 고려되는 것이 아니냐고 좀 물어보시기도 하던데요. 장기 렌트, 장기 대여, 승용차라고 하더라도 임직원 한정특약 가입 대상입니다. 단 장기 렌트 계약 시에 담당자와 그 계약 진행을 하실 때 보면 임직원만 운전을 하겠다라는 약정을 미리 해두실 수가 있는데요. 임직원 한정특약을 하셨다고 하면 굳이 이렇게 추가로 가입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과거에 이렇게 특약을 따로 놓고 계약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2021년부터는 모두 다 설명을 드리고 처리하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런 소득세법 관련한 임직원 운전자 한정 특약의 적용 시기는 언제일까요? 2021년 1월 1일 이후부터 발생하는 소득분부터 적용 시기를 결정하게 되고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2021년부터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부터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을 볼게요. 비용 인정 및 처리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특약으로 가입했을 때는 차량 한 대당 연간 1,500만 원 미만까지는 관련 비용의 필요경비를 인정받을 수가 있죠. 특약을 미가입했을 때에는 관련 비용의 50%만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고 한 대의 업무용 승용차만 보유하시거나 장기 렌트 시에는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입하지 않으셔도 100% 다 필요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제가 반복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씩 이해가 되시죠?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은 아래와 같이 감가상각비, 장기렌트 임차료, 그리고 유류비, 보험료, 정비비용, 하이패스를 사용하는 등등의 비용들이 다양하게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끝에 보시면 운전기사의 급여는 이건 이제 인건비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몇 가지 질문을 더 해볼게요. 말씀드렸던 그 모든 내용들은 의무사항이긴 하지만 사실 필수는 아닙니다. 임직원 한정운전 특약에 미가입하시게 되면 한 대 초과 차량에 대해서는 50%만 필요 경비 처리가 되니까 사실 이게 좀 아쉽기는 하죠. 그러나 의도한 대로 50%의 필요 경비 처리를 원하셨다면 모르겠지만 임직원 운전자 특약을 몰라서 신청하지 못했다면 좀 열받을 수 있는 일이긴 하죠. 그래서 2021년부터는 잘 챙겨보시길 부탁을 좀 드리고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는 임직원 한정특약 가입 시의 운전자 범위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실 텐데요. 개인 사업자 대표인 계약자, 그리고 근로계약서 기준의 임직원분들, 그리고 장기 렌트를 진행하고 계신 각 렌탈회사의 계약서 기준에 따라 반영하고 있는 해당 임원과 직원들, 즉 임직원분들만 운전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임직원 한정특약을 중도에 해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경비 처리는 당연히 가능하지만 가입기간과 비가입기간을 구분해서 경비 처리가 되고 있고요. 비가입기간은 50%만 경비로 인정이 됩니다. 그럼 2021년 1월 이전에 계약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기준과 동일합니다. 새롭게 계약을 진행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예전에 계약 진행을 하신 분들도 그렇고 2대 이상 업무용 승용차를 운영 중이시라면 임직원 한정특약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 질문으로는 기존의 개인사업자 고객님께서 추가 운전자를 지정할 수가 있어서 그렇게 이용을 하셨다고 하셔도 일단 이제는 임직원 한정특약 보험으로 가입 신청을 하게 되면 추가 운전자는 앞으로 차량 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운행기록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업무용 승용차를 사용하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연간 차량에 들어가는 총 비용, 즉 세금 계산서 금액과 기타의 비용들을 포함해서 1,500만 원의 비용을 넘어간다면 당연히 운행기록부를 작성하고 비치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연간 1,500만 원 한도 미만이라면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운행기록부는 1,500만 원이 초과될 경우의 계산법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업무용 승용차로 연간 사용한 차량 관련 비용과 업무 사용 비율, 그리고 운행일지상 업무용 주행거리 등을 계산을 해서 초과된 비용에 대해서는 비율적으로 비용 인정이 된다라는 점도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업무용 주행거리에 대한 내용은 열거된 내용과 동일합니다. 순수 업무로 사용되었을 때 인정되는 마일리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운행기록부는 지역 내에 관할 세무서장이 제출을 요청할 경우에는 즉시 제출하셔야 합니다. 운행기록부 양식은 국세청에서 서식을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임직원 운전 한정 특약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다 살펴보았고요. 결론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2021년부터 성실사업자와 전문직 사업자인 경우에는 업무용 승용차가 한 대라면 괜찮습니다. 두 대 이상일 경우에는 한 대는 제외하고 나머지 차량에 대해서만 임직원 전용 보험 가입하시는 게 비용 처리를 100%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임직원 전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면 50%만 필요경비로 인정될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유의하셔야겠죠.
장기렌트 담당자가 혹시나 안내를 해주지 못했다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있고요. 궁금한 점은 계약 담당자에게 직접 물어보시는 것도 좋고, 아니시면 그 세무서 또는 개인 세무대리인에게 물어보셔도 충분한 해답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세상담센터 국번 없이 126번으로 물어보셔도 더욱더 정확하게 안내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개인사업자라면 사실 이런 내용들이 중요합니다. 비용을 줄이는 것, 세금을 아끼는 것 너무나 중요하죠. 과세표준을 결국 낮추셔야 하니까 결국 비용을 더 많이 인정받아야만 소득세를 줄일 수가 있잖아요. 비용 처리를 받으시면서 합리적인 절세 방법을 늘 공부하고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장기렌트 리스 영업팀 조인환 과장입니다.